모하비 2015년, 16년식이네요. 16년식. 들어오신 이유는 엔진오일 누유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충 탈거를 했고요. 안에 오일 쿨러에서 누유가 많습니다. 고질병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탈거를 하고, 네, 유링시켜서 탈거를 하고, 가스켓 잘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가스켓, 연료 필터, 연료 필터, 이 잭 잘 빠지죠. 그래서 요거 조심해야 되고요. 탈거를 했습니다. 자, 쿨러 지금 탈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EGR 싹 하면서 EGR도 교환할 거고요. 에어 컨트롤 밸브하고 흡기 쪽은 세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흡기는 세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예, 막 상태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으니까 이건 세척을 하고 링 바꿔서 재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있습니다. EGR하고 우리 참 이거 구하기 힘듭니다. 요즘 정말 구하기 힘들어요. 예. 가스켓들하고 그 다음에 예열 플러그까지 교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예열 플러그는 교환을 했고요. 지금 쿨러 옮겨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쿨러, 엔진오일 하우징 교환하기 위해서 지금 부싱들 다 고무호스 링 교환 다 했고요. 안에 가스켓 교환 다 했고요. 지금 예열 플러그 탈거 다 했습니다. 리턴 호스가 상태가 안 좋던데, 리턴 호스 상태가 지금 괜찮으려나 모르겠네요. 키가 하나 없던데요. 예. 키가 하나 없어요. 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지금. 야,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이야, 너무 많이 나오네. 깨끗하게 다 했습니다. 깨끗하게 했죠. 네. 안쪽까지 깨끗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오링 교환하고 작업을 해볼게요. 오링들은 다 교환합니다. 오일 필터 어셈블리 예, 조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 흡기 쪽 지금 클리너 한 거 지금 스윙 밸브 쪽에 조립을 다 해 갑니다. 다 해가고 뭐 조립하실 때 뭐 크게 조심해야 될 건 이 지금 파이프입니다. 파이프, 연료 파이프. 연료 파이프가 주행 중에 한 번씩 빠져요. 그래서 안 건드리고 최대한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카바 쪽에, 캠 카바 쪽에서는 오일이 좀 안 새네요. 이 차는. 이 차가 고질병이죠. 캠 카바 양쪽에 새고 하는 것들이. 천천히 작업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네요. 어찌됐건 구해서 지금 작업을 했고, 없으면 링이라도 교환을 해야 되는데 하우징이 변형이 오는데 링을 교환해 갖고는 얼마나 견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링까지도 교환을 할 수 있다. 오링까지 작업을 다 했고요. 시동을 걸고, 시동 걸기 전에 학습값 초기하고, 시동을 한번 걸고 시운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엔진오일 냉각수 다 교환하고요. 키가 잘 부러집니다. 안쪽에 키가 잘 부러지는데 잘 빠지고요. 잘 부러지고 분명히 넣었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시운전을 한 번씩 하면 또 튀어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시운전을 꼭 한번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차는 작업하고 나서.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